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G G120 Smart Access Module을 연결하고 간단한 조구 운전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씨유 이사공에 비오피나 아이오피를 통해서 시운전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G G120 Smart Access Module에서 와이파이로 시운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열어보시면 뭐 휴대폰이나 어, 아이패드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한데요. G G120 Smart Access라고 하는 네트워크가 보일 겁니다. 여기 통해서 초기에는 패스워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지만 저는, 어, 이미, 어, 제가 원하는 데이터로 패스워드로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네트워크에 연결되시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가시면 백구십이, 백육십팔, 일 점 일 아이피 네트워크를 기본 네트워크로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어, 초기 데이터베이스를 하고 난 뒤에 보시는 화면처럼 여섯 개의 유아이 화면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Quick Setup은 모타 명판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법이고요. 파라메타는 파라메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이나 설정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구운전, 모니터링, 진단, 백업. 오늘은 조구운전을 간단하게 연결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구운전을 Get Control 하시면, 그리고 수동 버튼을 누르시고 속도를 입력하시면 운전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단이라든가 모니터링 통해서도 파라메타를 볼 수도 있고 폴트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다양한 기능들을 모니터링으로 볼 수 있고요. 필요하시면 파일을 백업이라든가 그리고 삭제, 램투롬을 통해서 데이터를 백업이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